얘 뽑자. 센데? 뭐야 이게? 뭐 여자애야? 아이돌 그 배우? 남자친구에 나온 분? 간지 났지. 그러니까 이러고 있지. 아유, 말해 뭐해 말뭐. <laughs> 일억이면 이자가 얼마야? 요즘 이자가 얼, 몇 프로나 되지? 몇 프로 안 되나? 또 이슈가 될 만한 이런 경연이 사실 그동안에 별로 없었거든. 과거에는 우리가 그냥 뭐 옷, 머리에서 발끝까지 표현하는 것과 말할 수 있는, 어디서 이렇게 계속 개가 짖냐? 어. 개소리로 들리나? 이런 씨. 오, 다리가 진짜 긴가 봐. 어머, 얘 이런 거 너무 잘했다. 프렌치 스타일이네. 너무 예쁘다.
참고로 왼쪽 친구예요.
이런 얘기를. 얘 데려와, 얘. 얘가 더 눈에 띄어. 그 옆에 있는 애. 재미없다. 꾸며준 대로 입은 거잖아. 저게 아니야? 내가 아는 분? 그 배우? 잘생겼다, 그냥.
야, 옷 입고 나 놀러 가자.
알겠다.
<laughs> 알겠다. <laughs> 아버님. 와우.
가자!
<laughs> 오, 얘 괜찮은데? 센데? <laughs> 센데 나름 아방한데 얘는 또 확실하게 자기 캐릭터 있네. 어, 얘는 뭐야? 이건 예쁜데? 너무 마음에 든다. 얘 누구야? 첫 번째 페이지에 베르사체 나왔으면 끝난 거야, 얘는. Flex야, 그걸로. 이런 거 너무 잘했다. 간지 쩔게. 이런 게 간지지. 하, 신발 봐. 어떻게 귀여워. 그 치마네. 야, 이건 나, 내가 입고 싶다, 이 치마. 어우, 얘는 옷을 잘하는 애다, 좀. 아우, 귀엽다. 뉴트로 하면 또 필라지. <laughs> 프로스펙스와 필라. 이런 거 너무 귀엽다. 이건 뭐야? 얘가 만든 건가? 난도질하는 걸 좋아하나 봐. 일단 잘라보는 거지. 뭐, 나도 옛날에 그랬으니까. 어, 그래, 이 정도는 입어줘야지. 색감이 너무 좋은 것 같아. 잘 입네, 얘도. 핏이. 핏을 좀 아는 애네. 음, 세상에. 너무 잘, 너무 잘했다. 얘는 레이어드를 되게 잘하나 보다. 얘는 옷을 느낌을 낼 줄 아는 애야. 얘 이렇게 되게 잘하는 애네. 귀엽다, 귀엽다, 얘 진짜. 오, 모자도 띄어지게 아예 다 해체해가지고 해체주의. 아방하셔. 형들 흉내낸 약간 그런 친구들도 많은 것 같고, 응? 저런 건 어디서 구했지? 막 이런 친구들도 좀 있고, 그리고 좀 더 봐야 되는 친구들도 있는 것 같고. 이제 미션을 이제 하나씩 하다 보면은 그게 이제 보일 것 같아요. 많이 기대해볼게, 베이비들.